아, 네, 안녕하세요. 바이블브런치를 이 아침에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 너무나도 환영합니다. 저는 심창근 전도사이고 오늘 바이블브런치를 함께할 말씀을 전할 전도사입니다. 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희 같이 읽어보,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보면은 다윗이 나옵니다. 주인공이신, 주인공인 다윗이 나오는데 오늘 배경을 보자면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서 아비멜렉인 블레셋의 왕인 아기스에게 도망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아비멜렉이라고 아기스를 표현했냐면 아비멜렉은 블레셋 왕을 칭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라고 오늘 시에 나오는데 아기스, 아기스에게 찾아간 다윗은 정말 두려웠습니다. 아기스에게 죽임을 당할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정말 신기하게도 정말 유명한 장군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자존심을 바닥에 내려놓고 아기스 앞에서 미친 체를 합니다. 그래서 미친 체를 해서 아, 저 사람 정말 미친 사람이구나. 그래서 아기스는 다윗을 풀어주게 됩니다. 아기스의 수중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근데 그러한 상황에서 다윗이 그러한 일을 혼자 저질렀냐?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를 정말 살려주세요. 저를 너무 살려주세요. 저 너무 두렵습니다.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러한 상황에서 상상을 해보자면 다윗은 정말 유명한 장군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자랑스러워했던 사람이었고 정말 유명했던 사람이었던 그 사람이 아기스 왕 앞에서 미친 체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수치스러운 일이었고 정말 자존심이 바닥에 내려앉, 내려앉는 사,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나님께 고백했냐면 항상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겠다고 고백합니다. 또한 그를 하나님을 자랑하고 이름을 높이 세우겠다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겸손해라, 자신을 낮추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거는 다윗은 하나님을 자랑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면은 자신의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한다며 우리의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자랑한다는 것 정말 중요하다. 너무나도 중요하다. 우리가 하는 우리를 낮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자랑한다는, 세상에게 자랑하는 이 사실이 정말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하고 그의 이름을 찬양하고 송축하고 자랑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자랑하고 송축해야 된다고, 자랑하고 이름을 높여야 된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 마지막 절인 사 절에 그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죽을 위기에 있는 그를 건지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장군인 다윗에게 축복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이러한 상황에서 다윗을 살리시, 살리신 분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너무 기뻤습니다. 이렇게 수치스러움을 갖기보다는 하나님께 이러한 상황에서 자기를 살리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고 기뻤습니다. 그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송축했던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은 재미난 말씀이 나옵니다. 그가 하나님을 자랑할 때 곤고한 자들이 같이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면 그가 잘 나갈 때, 장군이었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호응을 받았을 때, 그 자신이 자랑스러웠을 때, 하나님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전쟁에 나가서 승리했다고 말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박수는 쳐줄 망정, 박수는 쳐줄지어도 진심으로 마음속으로 같이 기뻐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왜 나에게는 하나님이 있지 않았을까? 왜 나에게는 이러한 상황에 있는 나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았을까? 너무 격차가 벌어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장군이었을 때는 너무 유명한 사람이었지만 일반 사람의 눈에게는 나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라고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말씀을 보면은 다윗은 장군이 아니라 아기스 왕 앞에서 미친채를 하는 정말 수치스러움으로 가득한 낮은 자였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알고는 곤비한 자들, 가엾은 자들, 인정을 못 받는 자들, 가난한 자들에게 공감이 되었던 것입니다. 나에게도 함께 해주시는 분, 어느 상황에서든 함께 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구나를 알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어쩌면 왕이었을 때, 그가 장군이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시기나 질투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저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나에게는 함께 하시지는 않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절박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상황을 극복하고 죽음에서 벗어난 사랑을 하나님께 자랑할 때, 세상 사람에게 하나님이 나를 구해주셨, 구해주셨다라고 자랑할 때 이렇게 곤비한 자들은 같이 공감을 하며 마음속 깊이 같이 기뻐해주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읽으며 우리들은 잘 나갈 때나 아니면은 못 나갈 때, 가난할 때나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보았을 때 곤비한 자들이었을 때 어느 상황에 있던지 하나님께 찬양하고 송축해야 된다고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바이블 브런치에 나온 오늘 시편 사십삼 편을 읽으면서 삼십사 편을 읽으면서 다윗처럼 좋은 상황이었던지 나쁜 상황이었던지 오늘 온전히 하나님만 찬양하고 송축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상황이었든지 온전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오늘 삶을 드릴 때 여러분들의 삶이 바뀔 줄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이든 하나님과 함께한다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거라 믿습니다. 고난 안에서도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잘 나갈 때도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로 마치게, 마치게 될 텐데, 오늘의 말씀의 다윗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의지하고 나아가는 오늘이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을 알게 됐습니다. 다윗은 잘 나갈 때나 아니면 그가 수치스러움을 당하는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는 언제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을 언제나 찾고 의지하고 오늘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을 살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잠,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밝혀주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 하늘, 하늘의, 하늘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이 보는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바이블 브런치가 끝났습니다. 이제는 우리 각자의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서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